프로즌 하나 사서 맛만 볼까? 보자. 정훈 일. 프로즌 무기상자 맞죠? 무기상자. 잉크 비용이 얼만지가 중요합니다. 아, 비싸다. 하나씩 다 해볼게요. 뭐 붙으면 좋고. 붙었네. 어, 한번 인챈트까지 해볼까? 시에나요? 근데 시에나 한 개치가 몇이죠? 어, 육 붙었다. 육 붙었으면 바로 잉크에. 이거는 장파부를, 장파부 하나에 얼마지? 삼천육백? 삼천육백이면 그냥 장파부 쓰는 게 나을 듯? 장파부 쓰고 붙으면? 이게 왜 붙지? 육, 팔. 아, 근데 이게 팔마공이 들어가는 순간 너무 부담인데. 더럽게 안 붙는다, 진짜. 그냥 해보는 거예요. 만들면 이득이니까. 아이고, 왜 안 붙어, 팔마공. 됐다. 연속으로 붙을 확률이 있을까? 어차피 운인가? 그냥 가볼까요? 그냥 가보자. 어? 잠깐만. 여기서 팔마공을 붙이면 이십이마공. 잉크를 두 번을 더 뚫어야 되네. 이왕 시작한 거 끝까지 가봅시다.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. 이왕 한 거 멈출 수 없다. 가봅시다. 갑시다. 붙을 것 같아, 왠지. 느낌이 와. 가보자고. 어? 이게 왜 붙지? 일단 직작을 한다는 가정하에 보면 파괴 이백, 태청 이십사 개, 시트린 사 개 해가지고 이백이십팔 개.
플러스 인퍼널 스태프인데 인퍼널 스태프 뭐 얼마 안 드니까. 그 다음에 어, 들어가는 비용이 십마공, 아, 십이마공 세 개죠. 그리고 룰렛 비용, 매직 리폼. 네, 뭐 그냥 강대작해서 써도, 써도 되겠죠? 뭐 굳이 부가작까지 해야 되나? 그리고 속성값. 이거 말고 또 들어가는 거 있나요? 뭐가 들어가지? 이거는 제 생각에는 그냥 넘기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에는 이거 그냥 넘겨서 비아노 누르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어차피 비아노가 천만 시드밖에 안 하니까. 아, 여기서 비아노 하면 안 돼요. 여기서 비아노 하면 개손해인 게 상속서가 하나 추가가 돼요. 그러면 별로 메리트가 없어. 한 번 눌러서 붙는 거 아닌 이상. 이거 만드는데 지금 몇 개 썼죠? 아, 근데 잉크 눌러보고 싶은데 누르면 후회할 것 같아서 못 누르겠어요. 이거 잉크 눌러가지고 터지면 진짜 후회할 것 같아. 가보자. 끝까지 가봅시다. 인생 뭐 있냐. 실패, 성공, 성공, 실패, 실패, 실패. 한 번 더 실패한다. 갑니다. 가자! 자, 원트만에 만들었습니다. 상속 스태프. 자, 정확히 얼마 썼는지 한번 보죠. 자, 이거 다 필요 없다. 갖다 지우겠습니다. 편집하면서 자막으로 남김. 얼마 썼는지. 지금 매직이버 기준 판매가 어, 십이 강 한 개 이 퍼센트 스태프가 이천백 개. 판매가니까 뭐 한 이천 개까지 내려갈 수는 있겠죠. 구매가랑은 다르니까.
그러면 뭐 이천 개라고 쳐도 오백 개 정도 이득인데 이 퍼센트가 걸리네요. 이 퍼센트 뽑기 힘드니까 한 뭐 한, 한 삼에서 한 사백 개 이득이라고 보면 되나? 대충 한 이 정도 이득 본 거 아닌가. 근데 아마 제가 직작하면 십이 강을 백 퍼센트 세 장을 바르진 않을 거예요. 여기서 이득 볼 수도 있고 손해 볼 수도 있고. 어쨌든 어, 상속 스태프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. 이거 찍먹으로 만들어 본 건데 운 좋게 원투만에 갔네요. 저도 좀 당황스럽네요.